사진 출처, 부동산 거래의 도전과 해결 과정을 시각적으로 표현 챗 gpt 생성. 고령화 사회의 진입과 함께 요양원 부지가 부동산 시장에서 새로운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는 것은 고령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부동산 중개사로서 이러한 흐름을 몸소 체감하며 원거리 임야 매매부터 분묘 이장 협상 실거래 신고까지 중개 활동 속에서 직면한 어려움과 배움을 돌아본다. 요양원 부지 수요의 증가와 원거리 매물의 도전. 고령화로 인해 요양원 관련 부지 수요가 급증하면서 도시 외곽이나 타 지역 매물에 대한 의뢰가 늘고 있다. 특히 이번 사례에서는 이천의 임야를 소개하기 위해 중개사가 지역적 한계를 극복하고 적극적으로 나섰다. 원거리 매물은 이동시간과 정보 부족, 계약 성사율 저하 등의 어려움이 있지만 매수자의 확고한 의지가 이를 극복하게 했다. 임야 임장활동 도전과 세부조사. 임야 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분묘의 존재 여부이다. 항공사진으로 확인된 분묘와 주변 경계를 직접 확인하기 위해 중개사는 임장을 결심했다. 숲이 우거진 임야를 직접 탐색하며 분묘와 경계를 철저히 조사한 결과 경계선에 위치한 분묘를 확인했다. 이 과정은 부동산 중개사가 매수자에게 신뢰를 쌓는 데에 필수적이었다. 분묘 이장 협상과 계약 체결. 분묘 문제는 부동산 거래의 주요 장애물이 될 수 있다. 중개사는 지역 부동산의 협조를 받아 분묘 주인과의 협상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냈다. 이장 비용 일천만 원에 대한 합의는 협상 능력과 네트워크의 중요성을 보여준다. 이러한 노력 끝에 매수자와 매도자는 계약 체결에 성공했고 중개사는 보람을 느꼈다. 실거래 신고의 함정 경험 부족의 불운과 과태료. 계약 체결 후 매수자가 명의를 자회사로 변경하면서 실거래 신고를 수정해야 했다. 이 과정에서 지역 부동산의 경험 부족으로 신고가 잘못 처리되어 결국 과태료가 부과되었다. 중개사는 시청의 상황을 설명하여 일부 감면을 받을 수 있었지만 이 사건은 전문성과 철저한 확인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다. 이 사건을 통해 중개사는 신뢰와 철저한 확인 간의 균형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모든 과정을 직접 확인하고 처리하는 것의 중요성을 다시금 깨달았으며 경험 부족에서 오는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더욱 철저히 준비해야 한다는 점을 느꼈다. 또한 경력이 짧은 중개사가 맞닥뜨리는 편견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결과로 증명해야 한다는 교훈도 얻었다. 부동산 중개는 단순히 매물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매수자와 매도자의 신뢰를 이끌어내는 과정이다.
원거리 매물의 도전 분묘 이장 협상 실거래 신고의 실수는 중개사로서 성장의 밑거름이 되었다. 부동산 중개사는 단순한 계약 중개자가 아닌 고객의 신뢰를 받는 해결사로서 한 단계 더 성장해 나가야 한다. 이 사례는 부동산 중개사가 겪을 수 있는 실질적인 문제와 해결 과정을 통해 그들의 중요한 역할을 조명하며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한다. 기사 제공 우미정 대표, 공인중개사 사단법인 한국경영문화연구원 연구위원 부동산 투자 전문 컨설팅 경매 공매 등 똑순이 부동산 영삼일 이구팔 구만 구천구백십일.